애슐리 백 접시 먹어야지.
집에서 재울 겁니다. 저희 집에 오시면 못 나갑니다.
항상 건강해야 해.
와, 귀여워.
어.
이거 세워놓을 수도 있어요.
야.
어, 이거, 이거.
이거 닭, 닭 머리 아니야?
우와.
다리 펼치면 stabilizer.
우와. 어, 죄송해요.
오, 좋은데요?
여기 있다. 저거, 저거. 어, 저거 찍어, 저거 찍어, 저거 찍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네, 애슐리 가고 있고요.
한 세 그릇 먹고 못 먹을 듯.
맞아. 선배 혹시 이거 올리실 거면 저 앞머리 까고 세수하고 있거든요. 이거 블러 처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선배, 선배 브이제이가 되겠어요.
돌리면 이렇게
우와, 좌우반전도 알았어.
애슐리 백 접시 먹어야지.
오늘 몇 접시 드실 거예요?
백 접시 먹을 거예요. 연어 씨를 말릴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저는요, 한식과 일식의 조합이고요. 일식은 여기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저희요? 브이로그.
브이로그.
음, 음. 아주 맛이 좋습니다. 말릴 새도 없어.
아, 와사비 미치겠다.
그 계획해요? 한 잔으로 열두 명 먹고.
나눠 먹기?
<laughs> 선물로 가져오긴 했는데.
한번 잘 따라와봐.
과연. 잘하는데? 어, 잘하는데? 어. 어? 야, 개완벽해, 하연아. 어떡해.
아, 뭐야, 쉽네.
성공! 뭐야, 이지잖아. 이지, 이지.
짠하세요. 아, 진짜?
직장 내 외로움.
애슐리 혼밥. 소식가 모임.
이건 김치고요. 저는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어서.
잘할 것 같은데?
처음인 것처럼. 야, 너 이사한다고?
너무 자기적이에요.
여기서 또 다시 해야 돼?
이사한다고? 야, 집들이 불러.
네, 어제 집을 봤는데
야, 집들이 불러. 너가 만든 거 해줘.
혹시 구절판도.
뭐? 무설파?
와, 이거 진짜 힘든데요? 꼭 집들이 초대하겠습니다. 칠월에 기대해주세요.
너무 잘해.
집들이 브이로그 해야겠다.
근데 이제 선배 채널에 올라가는.
부모님한테 확인하러 해야겠다. 어떻게 사는지. 아, 이 채널?
어, 엄마, 이 채널 들어가면 돼.
네, 이 채널로 확인하러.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선배 두부도 와도 됩니다. 두부 맡기셔도 돼요. 제발.
간판도 없는 곳이 있대. 그래서 약간 아름아름으로 가는? 그래가지고 갔어. 갔는데, 어, 이름이 몇 시에 태어났나? 밤 열 시 오십사 분이요. 해가지고, 음, 하고 막, 하더니, 나무 젓가락을 뽑아보래. <laughs> 막 이렇게 막 하더니 막, 세게 뽑아봐요. 딱 했는데, 보자마자, 역마살이 잔뜩 껴가지고, 직장을 옮기고 싶어 하네. 지금 있는데 괜찮은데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저도 있고 싶죠. 근데, 옮길 수밖에 없어요. 막 이랬더니, 역마살 잔뜩 껴가지고 지금 막 해외여행 가고 싶어 미쳐있다고. 칠, 칠, 팔월 달에 뭐 해외 가지?
그건 맞아요.
이러고 몽골 가요. <laughs> 돈은 잘 버나요? 그랬더니 내가 그랬어. 전 민희진 아세요? 민희진처럼 이름을 날리고 싶어요. 그럼, 음, 해.
민희진 모르시는 거?
<laughs> 민희진 모르는 것 같은데?
응, 해.
저도 기자회견에서 한번
한번 싸우고 싶은 거죠.
어, 그냥 모두 앞에서 개저씨 발언을 하고 싶어서. 나보고 너 김보성이지? <laughs> 너 김보성이지? 이러는 거.
집에서 무조건 집에서 재울 겁니다. 저희 집에 오시면 못 나갑니다.
내가 코끼리 소리 들려줄게.
뭔 소리? 코 고는 소리?
나 진짜 엉 소리 나.
지부가 언제 어디로 가게? 근데 멀리 못 가는 게 거의 앞뒤로 삼, 사 일은 이사 때문에 빼야 돼가지고.
어, 우리 불러. 짜장면만 시켜줘.
어.
짜장면 시켜줘. 짜장면에 탕수육만 시켜줘.
우와. 짬뽕 국물 서비스로 해줘야 돼.
어. 아니, 난 탕수육까지 시켜줘야 돼.
찍어야겠네.
다시 다시.
여기서부터 찍어, 여기서부터 찍어.
아, 웅성거리는 거 웅성거리는 거.
오케이. 웅성, 웅성.
놀라 이제 빨리.
이게 뭐예요?
선물이야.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아, 감동이에요.
우와.
와, 너무 좋아요.
오.
오, 감사해요.
항상 건강해야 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건가?
한 번만 더 해달래요.
그만해.
지금 어디 가세요?
저희 지금 탈출하러 가고 있고요. 선배 아픈데. 아픈다. 어, 여기 벽 약간 유튜브 재질인데요? <laughs> 오늘 각을 뽑고 말겠어요. 저 양산 샀어요.
오. 와, 귀여워.
와, 아, 아. 아니, 안 돼. 귀엽죠?
와. 이뻐요. 어, 왜 정수가 나오죠?
저 정수로 삼백 밀리리터 마셨어요.
그리고 여기 둘이서 아,
아, 이렇게 삼 단으로 서야 되나, 앞으로? 마음에 들어.
라스트예요.
마지막. 허리 아파.
와, 진짜 힘들다.
다 했다. 이제 골라야 돼.
아, 이거 앞에 있는 사람이 훨씬 힘들다.
Cheers. 아, 이거. 아, 맞다. 일단 저 사람을 받으러 와야 돼요.
큐.
왜? 원래 여보, 여보. 이게 뭐야? 너무 고마워. 이게 뭐야? 감동이다. 와, 이거 봐. 귀엽잖아. 감동입니다.
고생했어.
모두 행복하세요.
귀여워.
모두 행복하세요. 돈 많이 버세요.
노래가 저희 진심이에요.
감사합니다.
어, 좀 슬픈데요?
아.
울지 마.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인터뷰.
아,
저요?
티 아니야?
저 T예요. 감사합니다. 감동이에요. 눈물이 지금 여기까지 차올라서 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가서 저기 인터뷰 따자. 따로.